어, 케이스를 많이 구입해 보셨던 분들에게 그래도 낯익은 회사일 겁니다. 제이삭스의 Split Protective 케이스입니다. 제가 진짜 광고라서 이런 말 하는 게 아니라 스팀덱과 로그 엘라이 때 내돈내산으로 이 회사 프론트 커버만 사용을 했거든요. 다른 회사 제품들은 프론트 커버가 있는 케이스가 은근히 비쌌는데 제이삭스 제품들은 가성비가 좋고 품질도 그렇게 떨어지지 않아서 잘 사용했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스위치투용도 출시하게 되어서 많이 반가웠습니다. 일단 이 케이스 설명만 보면 제가 앞서 말한 단점을 다 보완해주는 궁극의 케이스에 가까웠거든요. 자, 우선 언박싱 하면서 구성품부터 보겠습니다. 포장은 깔끔한 종이 박스에 담겨오는데요. 구성품은 설명서, 본체 케이스, 앞면 보호를 위한 프론트 케이스, 조이콘 보호를 위한 그립 보호 케이스 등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우선 이 케이스의 장점은 각 부분별로 케이스가 분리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본체 보호 따로, 조이콘 보호 따로, 앞면 탈착 가능한 프론트 커버 따로. 게다가 앞서 말씀드렸던 케이스가 두꺼워서 독에 안 들어가는 제품들이 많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제이삭스 제품은 정말 얇은 본체 보호 케이스로 독에도 무리 없이 잘 들어갑니다. 게다가 지지대 부분이 뚫려 있어서 지지대를 그대로 이용이 가능했고요. 일체형이 아니다 보니 본체에서 조이콘을 분리해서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세심하게 이 분리된 조이콘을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조이버스 시리즈 듀얼 그립 제품도 별도로 판매하는데요. 스위치투 그립이 충전 기능이 없기 때문에 이 제품을 함께 사서 장착하면 활용성이 더욱 증가했습니다. 게다가 듀얼 그립의 경우 두께별로 그립 선택이 가능한데요. 케이스에 기본 포함된 그립이 마음에 안 들 경우 다른 그립으로 교체가 가능한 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른 분리형 제품을 사면 어쨌든 사제 그립을 사야 되는데 이게 호환이 되는지 안 되는지 알 길이 없어서 불안했는데 아예 전용 충전 그립을 판매하고 있어서 그립 구매 시 고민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일단 기본 그립이나 듀얼 그립에 포함된 그립 모두 그립감이 좋아서 취향대로 두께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면 프론트 커버도 마음에 들었는데요. 제가 이전에 산 프론트 커버의 경우 앞면이 너무 뻑뻑해서 탈착 시 힘이 들었습니다. 제이삭스 케이스의 경우 딱 적당한 탈착감을 보여줘서 사용이 불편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 하나, 프론트 커버 뒷면에 최대 열 개까지 칩을 보관할 수 있는 비밀 공간이 있는데요. 기존 케이스들의 단점을 보완해줬습니다. 키카드 제품들이 하도 많이 발매되는지라 패키지파들은 어쨌든 칩을 갖고 다녀야 하는데 이런 아이디어 너무 훌륭했습니다. 오랜 휴대기기 사용자로서 딱 원하는 제품이 나와서 기분 좋게 리뷰할 수 있었는데요. 유일한 단점은 역시 무게. 안 그래도 스위치투가 가벼운 편이 아닌데 앞면 뒷면 케이스에 그립 케이스까지 장착하니 더 묵직한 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들고 플레이할 때는 오히려 무게보다 편한 느낌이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같은 무게의 박스라도 그냥 들면은 힘들잖아요. 근데 박스 양옆에 손구멍을 넣어서 들면은 편한 이런 그립감 상승이 오히려 무게 부담을 덜어줬던 것 같습니다.